오늘 이제 그 우리 정철웅 선생님이 지난주에 MBC 때문에 못했던 대선 기간에 불공정 편파 오늘 못해 이거?
네네네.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그걸 뒤에 좀 하시고 그
아, 그것도 하고. 네.
어.
앞에 또 에피타이저로 지금 이제 5개 방송사 기자협회가 MBC를 비호하는 성명문을 냈어요.
어. 아, 예. 네.
그것 때문에 KBS 내부가
그러니까 지난주에 했던 그 MBC 그 건의 연장선이에요, 지금요.
아, 그 네. 네, 아,
얘네들이 지금 봐라 그래.
그 중에 뭐 PD 연합회 이런 것도 있나요?
아, 그러니까 PD 연합, 요거는 기자협회만.
예, 기자협회만.
근데 기자협회, 5개 방송사 기자협회 성명이라고 하니까 5개 방송사의 모든 기자들이 마치 이 MBC의 이 허접한 보도를 여기에 동의하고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는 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국민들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게. 네. 아, 좌파단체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좌파단체.
그래서 지금 KBS 내부 보니까 기자협회라는 이름으로 냈는데 민주당 맨날 국민 얘기하는데 국민은 동의가 안 되는 것처럼
아, 그럼요.
그렇죠.
기자협회로 냈는데 기자들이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얘기를 좀 KBS 내부 분위기, MBC 사태에 대해서 기자협회가 저렇게 일방적으로 MBC를 비호한 것에
맞아요.
네.
대해서 KBS 내부 기자들은 어떤 반응인지를 조금 보여주시는 걸로.
네.
네.
네, 그렇죠.
아,
하나,
한번
송송님, 강리백가님 감사합니다.
예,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다음 페이지. 네. 이게 지난주 금요일이에요.
지난주 금요일. 예.
KBS 보도국 내에서 소문이 쫙 돌아. MBC가 KBS 기자협회 SOS를 쳤다. MBC 기자협회 이제 SOS를 쳤다.
음.
그러니까 MBC 얘네들이 궁지에 몰리니까 허접하게 취재해놓고서 말도 안 되게 자기 뇌피셜로 자막 달아놓고, 그러니까 이게 취재 ABC도 안 돼, 기본도 안 된 진짜 개쓰레기 같은 보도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걸 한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야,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여론이 높으니까 얘네들이 여론전 펼치는 거예요.
야, 참고로 정 기자님은 참고로 KBS 기자님이십니다.
그래가지고
그죠? 네, 네.
네네네네네. 기자 같지 않은 기자지만 하여튼 네.
아, 아닙니다. 네.
그래서 소문이 도는 거야. SOS를 쳤다고. 그러더니 무슨 초안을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공동성명으로
되겠다.
아,
몇 개 연합 방송사 연합으로 해가지고 공동성명으로 하겠다라고 하면서 초안을 기자협회 운영위원회라고 기자협회 회원들 중에 이제 운영위원회를 선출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네.
한 20명 되는 거기서 이제 논쟁을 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요거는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주세요. 용산에 이게 11대 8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게 뭐냐? 이 논쟁에서 투표를 했어, 결국은.
어.
근데 11대 8로 이거 저 공동성명을 게시하자. 우리가 참여하자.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반대가 굉장히 많았네, 생각보다.
라고 결론이 나왔어요. 결론. 반대가 반 정도가 나왔고요.
와.
반 가까이 나왔죠. 근데 이런 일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요.
네.
그러네요.
기자협회 내부에서 논쟁이 붙었을 때 대부분 이런 논쟁도 필요 없이 너무나 사안이 명확하거든.
네. 투표도 안 해, 대부분.
근데 이 사안은 너무나 사실은
음,
네.
이게 어떤 좌파 애들은 좌파 애들대로 또 여기 또 목숨 걸다 보니까 이게
음, 음,
네.
이 이슈에 대해서 아주 그냥 바득바득 우기는 상황인 거고,
네.
음,
여기 그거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첨예하게 대립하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반대한 사람들이 KBS에 그래도 제정신 박힌 기자들도 있다.
네.
음.
저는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 분들이 아직까지도 그 기자협회와 언론노조와 이 일종의 이거 엄석대 같은 애들이죠.
유착관계, 응, 어, 어,
엄석대. 아, 표현 죽입니다.
이런 애들이 째려보면서 얘네들을 지금 통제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그 와중에도 이런 저기
저 반대했다고 블랙리스트에 또 추가되면 어떡해?
뭐 나중에 진짜 뭐 다시 어떤 정치적 상황이 바뀌면은
거의 뭐.
음,
언제든지 그럴 수 있는 애들이야. 사실은 2017년, 18년에 걔네들이 그 밑바닥을 다 보여줬는데 언제든지 또 발생할 수 있어요.
음.
그 포퓰리즘이나 이 어떤 악성 포퓰리즘, 이 저열한 어떤 그런 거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 유착된 언론노조의 집권 하에서도 8명이 용감하게 자기 견해를 낸 거네요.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를 몇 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음,
네.
여기서 보면은 용산의 해명이 사실인지 여러 언론에 나온 보도가 사실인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확인되지 않은 사실 혹은 다른 해석의 여지가 있는 사안에 대해서 단정적으로 보도를 한 MBC 형태는 동의를 할 수가 없다.
음, 기자 같은 기자가 있네요.
그러니까 멋있네.
그럼요. 아, 기자 같은 기자들이 많이 있어요.
대한민국이 아주 망하진 않겠네요.
그러니까,
근데 2017년, 18년 때 워낙 그 어떤 광기가 그냥 쓸다 보니까 뭐 자기가 생각하는 말도 뭐 맡은 뭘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트라우마.
근데 이제 상황이 좀 바뀌고 그 다음에 저희 같은 쪽에서도 문제를 계속
음, 말을 좀 이렇게
네.
제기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런 어떤 숨통이 좀 트이긴 하는 것 같긴 해요.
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MBC에 대해서 연대의 뜻을 밝히는 건 적절치 않다. 이렇게 했죠.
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다음, 예, 맞아요. 다음에도 기업이 입장 냈는데 반대한다. 성명의 내용과 상관없이 반대한다. 이름 빼달라.
음.
나는 이렇게 안 하겠다.
그러니까 이걸 내면은 말이죠. 그러니까 KBS가 MBC랑 똑같은 언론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이건 당연히 반대하는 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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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아요.
다음, 예. 여기 보시면은 옹호 기자 기업 차원의 옹호 성명에 반대한다. 왜 MBC가 한 걸 보면은 사실관계 확인부터 안 됐다.
사실 확인이 안 됐다. 그러니까 기자들 내부에서도 다 사실관계 확인이 안 된 거를
더구나
맞아요.
보도했다는 거구나.
이분도 좌파인 거죠. 어쨌든 간에.
음,
이분들도 거의 대부분 지금
음,
좌파.
기자협회의 어떤 동조하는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그 기자협회라는 울타리를 벗어나올 생각까지는 못 하시는 그런 분들이에요.
음, 음, 네, 아, 어,
우리 후배 분들이에요. 여기 보면은 그런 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도 모자라 민주당에 줬다는 정파 논란까지 있습니다. 이런 거에 왜 우리가 끼냐?
음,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맞아요.
어,
다음.
비유하자면 성추행을 MBC가 저질렀는데, 야, 니네도 만졌다고 해.
예, 예.
이런 꼴이잖아, 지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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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요.
안 만졌다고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은.
맞아요.
다음 보여주시죠.
어.
하나만 더. 네. 여기 보시면은 MBC의 보도를 보면서 KBS라면 과연 저렇게 했을까?
그렇죠.
KBS는 그렇게 웬만하면 또 안, 좀 그 부분에서는 물론 이 친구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뭐 판단을 하지만 사실 KBS도 심하게 망가졌어요, 솔직히.
아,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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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KBS는 그나마 예를 들어서 KBS 안에서 여러 가지 해온 말 중에 하나가 특종보다는 정확한 보도가.
어.
우리가 낙종을 하는 한이 있어도 오버는 하지 말자. 뭐 이런 식의 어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런 프라이드가 사실 되게 중요한 거거든. 일하는
그러니까
아니, 이건, 그러니까 이건 상식이야.
사람들에게는.
그냥 좌우를 이념을 떠나서 상식이라고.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자라면 이래야 된다고. 근데 MBC는 이념이 앞서서 기자의 정신을 말살해버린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음. 기자가 아니야, 기자가 아니야.
말살해버린 거야.
사실은 최순실 케이스도요, 유사한 점이 있어요.
네. 아,
이 최순실 케이스를 두고 그동안 KBS 이쪽에 그 좌파 애들이 얼마나 프로파간다를 많이 했냐면은, 근데 그 내용이 주로 뭐냐?
JTBC. 어, 음,
얼마 전에 제가 방통위에서 옛날에 재허가 심사한 기록을 보는데, 방통위에서 재허가 심사를 하면서 고대영 사장 당신 나가!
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당신이 이 자리에 서 있을 자격 있습니까?
어,
음,
어,
당신이 과연 당신 때문에 회사가 이렇게 망가졌고 그러면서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와. 세월호 사건하고 최순실 보도를 KBS가 똑바로 하지 않아서 이 KBS가 주요 사안에 대해서 공영방송의 주도권을 잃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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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이거 가지고 제가 이제 저희가 다 이번에 고발할 거예요.
음,
방통위원장, 방통위원회하고 방송통신위원회하고 거기에 성명 불상의 재허가 심사위원을 방송법 위반, 직권남용, 업무방해, 강요 이거로 고발할 거예요.
음, 음, 음.
최순실 이거 왜 문제냐? 최순실에 대한 보도를 어떤 식으로 접근하느냐는 지극히 저널리즘적인 관점의 문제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거 이런 거예요. 우리가 특종을 하는 것보다 공영방송이면은 특종 하나를 찾기 위해서 바둥바둥해서 뭘 하는
네.
음, 음.
거보다 만약 그것이 오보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어서 우리가 누구한테 부당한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다라면은 다른 민간 언론사들은 특종 막 때리고 확인 안 되는 것도 일단 때리고 센세이셔널하게 해서 손님 모으고 이러는 거 하라 이거야. 공영방송은 두 개가 충돌을 한다면은 오보를 최소화하는 거에 중점을 두고 보도를 하는 게 맞는다는 거야.
그렇지. 맞아요. 그게 세금의 가치예요.
그러면 뭐 그럼요.
그러니까 MBC는 국가지원금 1원도 받으면 안 돼. 얘가 유튜브하고 뭐가 달라?
당연하지.
서울의 소리랑 MBC가 뭐가 달라?
그럼 맞아요. 옛날에 저 김건희 그 저기 녹취록 보도한 것도
서로 뭐,
솔직히 최승호 사장 뉴스타파에 있다가 MBC 사장 됐잖아요.
마찬가지잖아요.
그 뉴스타파 하듯이 지금 MBC 하고 있는
아.
지금 광우병도
거잖아.
아니, 뉴스타파 하듯이도 아니야.
마찬가지잖아요.
뉴스타파는 그래도 있잖아요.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균형적인 보도를 하거든요. 근데 MBC는 그나마도 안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더 안 좋은 악질.
그러니까 최순실 보도도 KBS가 열심히 안 했다? 열심히 안 한 게 뭘 하네. 열심히 했어요.
그러게.
음,
다만 초기에 주도해가지고 이걸 크게 벌리는 일을 KBS가 한 건 아니죠. 아시다시피 JTBC하고 TV조선이 했었잖아요.
음,
네.
음, 음,
근데 그 당시에는 최순실이가 정말 뭐 이런 게 있었다는 구체적인 그런 거는 나와 있지 않은 상태였어요.
음, 음,
네.
음,
그러면 사실은 공영방송은 거기에 대해서 드라이하게 접근을 하면서 하면 되는 문제였던 거야.
음, 음, 음,
사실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발언 이슈도 MBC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명확하지 않은 거고
그렇죠.
음,
여러 가지로 들릴 수 있는 거고
맞습니다.
음,
있지도 않은 미국은 왜 넣고 그런 거가 근본이 문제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기자분이 어떤 후배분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정말 맞는 얘기예요.
네. 네.
KBS는 이래야 돼.
음,
대한민국에서 적어도 저 회사는 특정하려고 바둥거리진 받은 거 열심히 노력은 하겠지만은 오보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하겠다고 바둥거리는 놈들은 아니다.
음.
쟤네들은 정확하다. 적어도.
네.
이런 게 하나쯤은 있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최순실 사건에서 우리가 이제 그 좀 짚어봐야 될 게 뭐냐면 최순실은 분명히 자기 이름을 최손으로 개명을 했어요.
음. <clears throat> 음.
근데 그
음.
맞아요.
이름을 써줘야 맞아, 방송사는.
맞아,
근데
맞아, 맞네, 맞네,
맞아.
전부 최순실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맞네.
음.
최순실한테 어떤 아줌마스럽고 좀 못 배운 사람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그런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음.
거예요.
맞네. 아니, 서민 교수님 옛날에 쌍꺼풀 전 사진 쓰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리고 그 나쁜 놈들이지, 그 진짜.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정유라라는 뭐 20살 뭐 좀 남짓한 그 애에 대해서 엄청난 스토킹을 자행합니다.
맞아요.
근데
맞아요. 거의 인격살해했어.
조국 딸 조민에 대해서는 뭐 하려 그러면
음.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대단하죠, 대단해.
난리가 나, 난리.
그러니까
난리가
어,
최소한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
나죠. 일관성 없죠.
내가 계속 말씀드리잖아.
어.
그때 그때 달라요.
그때 달라요.
어?
그리고 정유라는 실제로 메달을 땄어.
음. 아, 그러니까.
그렇죠.
메달을 위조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음.